오늘 경기는 웨스트햄의 선수비 후역습을 아스날이 어떻게 깨느냐가 관건인 경기였습니다. 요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하베르츠가 징계로 결장했는데 아르테타가 어떻게 극복해낼지도 궁금했죠. 주전 공격수 안토니오가 없는 웨스트햄은 보엔이 최전방 공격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바레즈, 소우첵, 워드프라우즈의 하드워커 삼각편대가 중원을 구성했습니다. 선수비 후역습을 사용하는 웨스트햄에게 가장 좋은 상황이 뭘까요? 바로 선제골을 넣고 수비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웨스트햄에게 펼쳐집니다. 벤화이트가 골킥을 가운데 쪽으로 연결해주다가 튄 공을 워드프라우스가 가로채고 에메르송을 거쳐 파케타까지 연결됩니다. 워드프라우스는 돌아서 뛰어주고 파케타가 침착하게 앞쪽으로 넣어줍니다. 에메르송이 쉬지 않고 또 빈 공간으로 뛰어줍니다. 이 움직임에 맞춰서 넣어주는 워드프라우스입니다. 웨스트햄이 선수비 후역습 전술을 쓰면서도 득점이 계속 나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소수의 선수들로도 퀄리티 있는 공격을 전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공은 측면을 거쳐 다시 파케타에게 향합니다. 근데 이때 아스날에게 문제가 발생합니다. 벤화이트가 파케타를 따라 나왔는데 공을 끊어내지 못했고 그때 벤화이트 쪽 공간이 생깁니다. 파케타는 공을 잘 지키고 돌아서며 에메르송에게 공을 넣어줍니다. 에메르송이 안으로 올린 공이 아스날 선수들끼리 겹치면서 이 공이 보엔에게 향하고 보엔이 안으로 넣어준 공을 소우첵이 마무리하며 일 대 영으로 웨스트햄이 전반 십삼 분 만에 앞서갑니다. 이 선제골로 웨스트햄은 계획대로 경기가 흘러가죠. 그리고 아스날은 부담을 가진 상태에서 웨스트햄의 수비를 깨야 합니다. 웨스트햄이 잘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수비벽을 세워놓고 선수들끼리의 간격을 기가 막히게 유지합니다. 프리미어리그에도 수비 전술을 펼치는 팀들이 꽤 많지만 특히나 웨스트햄의 이런 수비 간격은 정말 컴퓨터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시즌이 시작한 지 십구 라운드째입니다. 이번 시즌 이적생들인 쿠두스, 워드프라우스, 알바레즈 모두 웨스트햄 축구에 적응했습니다. 특히 워드프라우스, 에드손 알바레즈는 많은 경기를 뛰며 팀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특히 공격진의 보엔이나 파케타 같은 선수들은 소수로 공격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일 대다로 싸우면서도 공을 지키는 능력이 탁월해요. 성공적으로 공격을 마무리는 못하더라도 터치아웃을 시켜서라도 우리 팀의 소유권을 잘 안 넘겨줍니다. 근데 아스날도 이렇게 내려앉는 팀을 홈에서 수도 없이 상대해봤습니다. 그런 팀들을 깰 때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사카나 마르티넬리가 측면 쪽에서 공을 잡고 두세 명을 끌어주고 지원온 외데고르 같은 미드필더에게 내주면 측면에 공을 잡지 않은 제삼자가 침투하며 수비 밸런스를 무너뜨리죠. 여기서 만들어진 장면에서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하나는 괴물 같은 세트피스입니다. 답답한 상황에서도 많은 수를 투자할 수 있고 아스날의 많은 장신 선수들을 활용할 수 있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을 이번 경기에서 제시해보는 아스날입니다. 중앙 공격수 제주스가 한 발자국 내려와주고 사카가 오히려 박스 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때 외데고르가 사이드 쪽으로 뛰어주며 제주스가 여러 개의 경로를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수비들은 달려들기 힘들죠.
이때 제주스가 안쪽 사카에게 툭 찍어서 공을 넣어줍니다. 사카가 바로 헤더를 시도해보지만 잘 걷어내는 아레올라입니다. 힘들겠지만 아스날은 이렇게라도 계속 자리를 바꿔가면서 웨스트햄의 수비벽을 노려야 합니다. 아스날은 계속 웨스트햄의 수비벽을 노려보지만 득점을 하지 못한 채 전반 중반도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웨스트햄 선수들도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빈틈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빈틈이 벌어지는 상황엔 두 가지 공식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반대 전환되는 패스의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패스가 넘어오는 속도가 빠르지 않다면 웨스트햄 선수들은 그냥 꽃게걸음하면서 쉽게 수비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두 명 이상의 주의를 한 명이 끌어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웨스트햄 선수들의 라인 간 공간이 나고 이렇게 공을 넣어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밀집 수비를 깨기 위해선 이 사이 공간에 어떻게라도 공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래야 변수가 생깁니다. 아스날은 결정적인 찬스를 한두 번 맞긴 했지만 아레올라 키퍼가 다 막아내면서 전반은 일 대 영으로 종료됩니다. 원정에서 상당히 순조롭게 경기를 풀어가는 웨스트햄입니다. 후반 시작하고 십 분 후에 웨스트햄은 코너킥 찬스를 맞게 됩니다. 아스날은 수비를 크게 두 개 조로 나눕니다. 트로사르, 진첸코, 마르티넬리 등 비교적 키가 작은 선수들을 대인마크시키고 라이스를 포함해서 센터백 라인을 골대 앞쪽에 배치해서 짧은 코너킥 및 지역 방어를 수행합니다. 코너킥이 올라오면서 진첸코를 힘에서 제압하며 마브로파노스가 공을 잘라먹으러 뛰어갑니다. 마브로파노스가 마갈량이스의 도전조차 이겨내며 깔끔하게 잘라먹습니다. 결과론이지만 일 팀의 대인마크도 피지컬이 너무 차이났고 지역 방어하라고 세워놓은 이 팀의 키 큰 선수들도 제대로 지역 방어가 안됐습니다. 경기는 이 대 영으로 웨스트햄이 앞서 나갑니다. 아스날은 육십사 분에 진첸코와 마르티넬리를 빼고 넬슨과 은케티아를 투입하면서 수비수의 숫자를 하나 줄이고 공격수를 늘리며 더 공격적인 전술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이 점 차가 나는 아스날은 또 이 밀집된 수비를 깨기 위해 측면에서 네 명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화이트의 공이 라이스를 거쳐 외데고르에게 향합니다. 이때 사카는 박스 안으로 들어가고 벤화이트는 외데고르 등 뒤로 돌아줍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제삼자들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때 외데고르가 안쪽으로 크로스를 넣어주면서 위협적인 상황을 연출하지만 아쉽게도 공격수들의 발에 잘 닿지 않으면서 무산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숨통을 트게 만드는 장면들이 이런 동시다발적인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웨스트햄은 매번 하던 것답게 정말 성공적으로 수비를 합니다. 특히 미드필더 소우책과 알바레즈의 역할이 매우 큽니다. 각자가 어떤 구역을 맡은 것처럼 수비 상황이 펼쳐질 때 자신의 커버 범위 안에 들어오면 계속 지원을 가줍니다. 이렇게 웨스트햄은 수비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교체도 해보고 여러가지 방법들을 동원해보지만 도무지 웨스트햄의 수비벽을 깨기 어렵습니다. 특히 이렇게 많은 숫자를 박스에 투자한 웨스트햄을 상대로 이 점 차인 상태로 팔십 분이 넘는다? 아스날 선수들도 승리가 어렵다는 걸 예감했을 겁니다. 아스날은 구십 분쯤 외데고르가 정말 회심의 중거리 슛을 날려보지만 이것마저 아레올라가 막아내며 경기는 이 대 영으로 종료됩니다. 저는 웨스트햄 축구를 보면 선수들이 정신적으로 매우 성숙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축구 선수는 그 자체가 상품이라 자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승리를 위해 수비 축구의 부속품으로 활약한다? 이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정말 힘들 겁니다. 멋진 스루패스도 보여주고 싶고 화려한 기술도 보여주고 싶고 강력한 슈팅 능력도 보여주고 싶은데 자신의 개성을 누르면서 팀의 승리를 위해 뛰는 모습이 정말 어른스럽다고 해야 하나? 무튼 그렇습니다. 물론 선수들이 군말 없이 이런 전술에 따를 수 있게 하는 모예스 감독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번 경기를 기점으로 아스날은 리버풀에게 일 위를 뺏겼고 웨스트햄은 육 위를 달성하며 토트넘을 삼 점 차로 바짝 따라잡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역경을 딛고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축찍먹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